여러분, 수학 익힘책 사십육 쪽과 사십칠 쪽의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약분해보세요. 단순한 문제네요. 약분의 뜻이 뭐였는지 기억나시죠? 맞아요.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어, 왜 이럴까요? 공약수로, 잠시만요. 네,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한 분수로 만드는 것. 그럼 한번 볼게요. 십오와 이십의 공약수부터 찾아봅시다. 첫 번째 거. 십오의 약수는요. 일과 십오. 그 다음 이로는 안 나눠 떨어지고 삼으로 나눠 떨어지네요. 삼, 오, 십오. 사로 안 되고 어, 오는 여기 있고. 그럼 이거밖에 없네요. 십오의 약수. 이십의 약수는요. 일 곱하기 이십, 이 곱하기 십, 삼으로는 안 돼요. 약수가 아니죠. 사, 오, 이십. 그 다음 없죠. 공약수 어떤 수예요? 일, 그리고 오. 두 가지 있네요. 여러분 혹시 지금 선생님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다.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이 단원 가셔야 돼요. 이 단원 가셔서 약수와 배수 다시 공부하고 와야 해요. 계속 말할게요. 지금이 온라인 학습하는 기간이 어, 남들 눈치 안 보고 내가 모르는 것들을 마구 찾아보고 실력을 미리미리 이렇게 잘 메워올 그럴 수 있는 시간이에요. 지금 이 부분 이해 안 되면 꼭 이 단원 다시 듣고 오세요. 지금 뭐 하는 중이냐면요. 이십분의 십오를 약분하기 위해서 공약수로 나눠야 하니까 공약수를 찾는 과정이에요. 십오의 약수, 이십의 약수. 공약수 나왔어요. 일하고 오. 그쵸? 그러면 일은 어차피 나눠봤자 똑같으니까 오로 나눠볼게요. 오로 나누면 이십 나누기 오, 십오 나누기 오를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얼마일까요? 네, 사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해서 약분하는 과정은요, 여러분. 일단 두 수의 공약수를 구한 다음에 나누어 보는 거. 음, 글씨가 좀 이상하지만 나누어 보는 거. 공약수가 세 개라면 세 가지로 나누어 보는 거. 뭐 이렇게 하는 약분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의 방법은 여러분, 이렇게가 있어요. 이거 니은자로 최대 공약수 구할 때랑 비슷한데요. 사십팔과 십육. 우리가 딱 봤을 때 둘 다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숫자 중에 작은 거 뭐 있나요? 음, 이가 제일 작죠? 그러면 양쪽을 이로 나눠보는 거예요. 그럼 얼마가 돼요? 이십사분의 팔. 또 지금 여기서 약분해보세요 하면서 약분한 수를 뭐 모두 구해보세요 이렇게 쓰진 않았으니까 꼭 다 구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연습하는 기간이니까 다 구해볼게요. 이십사분의 팔도 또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 중에 작은 거 찾아볼게요. 뭐 있을까요? 음, 이로 또 나눠질 것 같죠? 그러면 이십사 나누기 이는 십이, 팔 나누기 이는 사. 어, 이거 또 나눠질 것 같죠? 어떻게 나눠질까요?
맞아요. 이거 사로 아래 위 다 사로 나눠질 것 같죠? 그러면 삼분의 일. 더 이상 나눠지나요? 안 나눠져요. 그래서 이 사십팔 분의 십육을 약분하면 세 가지 수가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그 중에 기약분수는 어떤 걸까요? 네, 삼분의 일. 만약에 문제에서 약분해서 기약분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면 이걸 써야 되는 건데 지금 약분해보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런 것들이 다 됩니다. 약분한 걸 모두 쓰라고 하진 않았지만 만약에 세 개 중에 하나만 쓰셨다면 나머지 것들도 한번 다시 구해서 써보세요. 어, 이제 문제가 이렇게 나오네요. 기약분수를 나타낼 거래요. 확실하게 얘기해줬어요. 기약분수. 기약분수의 뜻이 뭐였어요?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거. 그쵸? 이렇게 해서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걸 만들어주려면 분모와 분자를 뭘로 나누면 된다? 최대 공약수로 나누면 된다 라고 했었어요. 그럼 우리 사십구 분의 이십일을 기약분수로 나타내려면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겠죠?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볼게요. 음, 잠시만요. 이걸 지우고 우리 니은자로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이십일 그리고 사십구. 물론 한눈에 딱 보일 수도 있겠지만 해봅시다. 그러면 이십일과 사십구를 공통적으로 나눌 수 있는 것 뭐가 있을까요? 네, 좋아요. 칠. 칠, 삼, 이십일, 칠, 칠은 사십구. 더 이상 안 나눠지죠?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는 칠입니다. 그래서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사십구 나누기 칠은 칠, 이십일 나누기 칠은 삼, 칠분의 삼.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 일밖에 없나요? 맞아요. 일밖에 없어요. 그럼 밑에 것도 풀어볼게요. 오십사 그리고 칠십이네요. 공약수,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야 하니까 구해봅시다. 어, 뭘로 나눠질까? 일단 선생님 눈에 딱 보인 게 일단 쉬운 거 이요. 오십사 나누기 일을 하면 이십칠이 나와요. 칠십이 나누기 이는 삼십육. 그 다음에 또 뭘로 나눠질까? 오! 구로 나눠질 것 같아요. 구, 삼, 이십칠, 구, 사, 삼십육. 여러분들 여기를 지난번 우리 앞에서도 말했죠? 이 단원 할 때도 여기가 삼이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가 구가 먼저 나와도 되고요. 이런 건 상관없어요. 어쨌든 지금 이와 구가 나왔어요. 그럼 최대 공약수 얼마일까요? 이 곱하기 구, 십팔이겠죠? 최대 공약수를 나눠줘야 하니까 여기 빈칸에는 십팔이 들어가야 해요. 칠십이 나누기 십팔을 하면요, 사가 되고요. 오십사 나누기 십팔을 하면 삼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분의 삼이라고 쓰시면 정답이에요. 삼 번 문제도 기약분수를 나타내어 보세요. 앞에 거랑 똑같은데 이번에는 과정 없이 우리가 직접 해보래요. 우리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첫 번째로 최대 공약수로 나누는 걸로 구해볼게요.
일단 십팔 분의 십육을 기약분수로 나타내야 하니까 십육과 십팔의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야겠네요. 두 수를 똑같이 공통적으로 나눌 수 있는 거 이가 있겠다. 이, 팔은 십육, 이, 구, 십팔. 어? 더 이상 나눌 수 없네요. 그럼 최대 공약수가 얼마예요? 이예요. 분모를 이로 나누고 분자를 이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기약분수는 구분의 팔이 돼요. 얘도 그렇게 해볼게요. 십삼과 삼십구의 최대 공약수 구할 거예요. 일, 이, 삼, 사 하다 보면 딱히 없어요. 어디까지 가야 되냐면 십삼까지 가야 돼요. 그래서 십삼 곱하기 일은 십삼이고요. 십삼 곱하기 맞아요. 삼이 삼십구예요. 더 이상 안 나눠 떨어지죠? 그래서 최대 공약수는 십삼이에요. 분모와 분자를 십삼으로 나눈다. 그러면 기약분수로 고치면 삼분의 일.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분모와 분자를 나눠주시면 되는데 때로는 굳이 최대 공약수를 이렇게 니은자로 안 구하고요. 바로 그냥 약분하는 게 편할 때도 있어요. 한번 해볼게요. 오십오, 백십, 백십분의 오십오 봤을 때 이거 둘 다 오의 배수라는 거 눈에 보이죠? 그럼 우리 오의 배수니까 한번 나눠볼게요. 백십 나누기 오는 이십이, 오십오 나누기 오는 십일. 어? 이거 기약분수일까요? 아닐까요? 아니에요. 왜냐면 더 나눌 수 있거든요. 얼마로 나눌 수 있을까요? 맞아요. 십일로 나눌 수 있어요. 분모와 분자를 둘 다 십일로. 이십이 나누기 십일은 이, 십일 나누기 십일은 일. 그러면 기약분수를 나타내면 이분의 일. 때로는 최대 공약수를 안 구하고 그냥 이렇게 약분을 여러 번 하면서 구하는 게 편안할 때도 있습니다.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 동그라미 표하세요. 이거 아까 교과서에 나왔던 거랑 같은 형식의 문제죠? 기약분수의 뜻은 분모와 분자가 공약수가 일밖에 없어야 된다. 그럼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걸 찾으면 되겠네요. 자, 먼저 삼과 십사부터 볼게요. 삼이랑 십사. 공약수 있습니까? 일 말고? 없습니다. 없어서 얘는 기약분수예요. 팔과 십이는요? 어, 얘는 약분이 돼요. 뭘로 될까? 일단 이로도 되고요. 사로도 돼요. 그쵸? 그래서 얘는 약분이 되니까 기약분수가 아니에요. 십오랑 십일은요? 음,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어요. 공통적으로. 그래서 얘도 기약분수예요. 오랑 삼십오, 삼십오분의 오는요? 어, 이건 딱 봐도 나눠, 이렇게 나눠지죠. 칠분의 일이라고 쓸 수 있겠죠. 여러분, 약분할 때요. 삼십오분의 오 이렇게 있으면 아래 위를 오로 나누는 거잖아요.
이거 매번 이렇게 나누기 표시 쓰기가 너무 불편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쓰곤 하냐면요. 이렇게 그어줘요. 그래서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거예요. 삼십오 나누기 오는 오, 칠은 삼십오, 오 나누기 오는 오, 일은 오. 그래서 칠분의 일 이렇게. 그 다음 것도 해볼게요. 십육분의 삼. 이건 삼과 십육 사이 공약수가 있을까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것은 기약분수입니다. 어, 삼십팔분의 팔. 이거는 지금 딱 봐도 둘 다 짝수니까 이로 나누어지겠네요. 분모부터 이로 나눠볼까요? 삼십팔 나누기 이는 십구. 팔 나누기 이는 사. 구, 십구분의 사로 약분이 또 돼요. 그래서 얘도 기약분수가 아닙니다. 오 번 아까 선생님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고 했어요. 사실 어렵다기보다는요. 어, 안 풀어봤던 형식의 문제여서 낯설었을 텐데요. 같이 볼게요. 어렵진 않습니다. 일단 문제에서요. 조건을 줬어요. 진분수래요. 여러분 삼 학년 때 배웠을 거예요. 진분수 기억나세요? 분자와 분모 중에 누가 더 커야 할까요? 맞아요. 분모가 더 커야 돼요. 그럼 여기 이거 진분수라고 했으니까 구분의 네모라면 네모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뭐 있을까요? 영은 안 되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쵸? 그런데 이건 진분수인데 그 중에서도 그냥 진분수가 아니라 기약분수래요. 한마디로 구분의 일, 구분의 이, 구분의 삼, 구분의 사, 구분의 오, 구분의 육, 구분의 칠, 구분의 팔 중에 기약분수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일밖에 없는 걸 구하면 되겠죠? 답은 구분의 일, 구분의 이, 구분의 사, 구분의 오, 구분의 칠, 구분의 팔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것도 교과서에 있었던 삼 번 문제랑 비슷한 문제예요. 사십팔분의 십이에 대해서 약분에 대해 옳게 말한 친구를 고르래요. 사십팔분의 십이. 이 숫자의 약분, 약분이라는 게 뭐였죠? 맞아요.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하게 만드는 것. 그러면 슬기부터 볼게요. 사십팔분의 십이를 약분해서 만들 수 있는 분수는 모두 네 개야. 이거 무슨 뜻이냐면요. 사십팔분의 십이라는 숫자가 약분을 하려면 여기를 같은 수로 나눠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나눌 수 있는 숫자가 네 가지라는 거예요.
네 가지? 말이 좀 이상하네요. 네, 네 가지라는 거예요. 나눌 수 있는 숫자, 결국 공약수가 네 개라는 뜻이에요. 그럼 공약수 네 개인지 살펴볼게요. 십이의 약수는 일과 십이, 그리고 이와 육, 삼과 사. 좋아요. 사십팔의 약수는 일과 사십팔, 이와 이십사. 삼으로 나눠질까요? 나눠져요. 삼과 십육. 그 다음에 사로는 나눠질까요? 나눠집니다. 사와 십이. 오로는 안 돼요. 육으로는 돼요. 그럼 여기서 공약수 구해보면 똑같이 있는 것들 일, 이, 삼, 사, 육, 십이. 공약수만 몇 개예요? 여섯 개예요. 일을 제외한다고 해도 다섯 개가 남아요. 그쵸? 약분해서 만들 수 있는 분수는 모두 다섯 개예요. 왜냐면 사십팔 분의 십이에서 분모와 분자를 이로 나눠서 만드는 이십사 분의 육도 나오고요. 분모와 분자를 삼으로 나눠서 나오는 어, 십, 얼마일까요? 십육 분의 사도 나오고요. 분모와 분자를 사로 나눠서 만드는 십이 분의 삼도 있고요. 분모와 분자를 육으로 나눠서 만드는 팔 분의 이도 있어요. 분모와 분자를 십이로 나눠서 만드는 사분의 일도 있어요. 다섯 가지가 나오죠? 그래서 얘 말은 틀렸습니다. 너무 지저분하니까 한번 지우고 갈게요. 잠깐만요. 자, 그럼 연수 알볼게요. 이번엔 연수 십이 분, 아니 사십팔 분의 십이를 약분한 분수 중에 분모와 분자가 두 번째로 큰 분수는 십이 분의 삼. 아, 괜히 지웠다, 잉크. 다시 볼게요. 우리 다시 약분해 볼게요. 자, 사십팔 분의 십이를 얘네들의 공약수가 아까 전에 일, 이, 삼, 사, 육, 십이였거든요. 공약수. 그럼 하나씩 나눠볼게요. 일단 약분을 해보면요. 이로 나누면 이십사 분의 육이 나올 거고요. 삼으로 나누면 십팔 분의 사가 나올 거예요. 어? 뭔가 이상하죠, 지금. 십, 미안합니다. 십육 분의 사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사로 나누면요. 십이 분의 삼, 육으로 나누면 팔 분의 이, 십이로 나누면 사분의 일. 자, 그러면 이 약분한 얘네들 중에 분수 중에 분모와 분자가 두 번째로 큰 거, 제일 큰 건 누구예요? 이거, 두 번째로 큰 건 이거. 그래서 얘 말은 틀렸어요. 근데 여러분 꼭 이렇게 이 다섯 가지를 다 안 구해봐도 되고요. 우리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연수가 약분한 분수 중 분모와 분자가 두 번째로 큰 분수래요. 얘를 약분했을 때 이 숫자가 두 번째로 커져야 돼요. 이 결과값, 분모, 분자, 이게 두 번째로 커져야 된다는 거니까 나누는 수는 어때야 될까요?
결과값이 크려면 나누는 수는 작아야겠죠. 당연히 제일 작은 일 빼고 일단 일은 그대로니까 이로 나누면 가장 큰 결과값이 나올 거고 그 다음인 삼으로 나누면 이렇게 두 번째로 큰 분수가 물론 어, 분모와 분자가 두 번째로 큰 분수가 나올 거예요. 그럼 계속 볼게요. 마지막 중기 차례입니다. 십이 분의 사십팔 분의 십일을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사분의 일이야. 맞습니까? 어, 맞아요. 중기 말이 맞습니다. 옳게 말한 친구는 중기고요. 그 까닭, 이유는 여러 가지 쓸 수 있겠지만 음, 예를 들면 뭐 사십팔과 십이의 최대 공약수가 십이이므로 십이로 나누면 사분의 일이다. 또는 음, 분모와 분자를 보았을 때 공약수가 일뿐인 것들을 기약분수라고 하기 때문에 일과 사는 공약수가 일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쓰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까지 공부한 거 잘 기억하고 계시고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분수에 관련돼서 계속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